안녕하십니까. 부산을 대표하는 상떼화장품, 그리고 상떼 화장품의 귀염둥이 마스코트 장그래 사원 장대리입니다. 자, 오늘은 장안의 화제, 뭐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이것 때문에 네, 아주 많은 우리 셀럽들과 우리 스포츠 선수들을 비롯한 많은 원장님들이 나오자마자 아주 절찬리에 판매되고 있고 애용해주고 계시는 이 수더마스크, 장안의 화제죠. 이 수더 마스크를 한번 어, 간략하게 설명하는 시간을, 사용법에 대해서 생각보다 많은 원장님들과 고객들이 혼동을 하고 계셔서 한번 제가 간략하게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뜯어서 시트를, 바이오셀룰로스 마스크 시트를 꺼냅니다. 이렇게 접혀 있는데 마스크 이렇게 펼치면 흰색 필름이 붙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부직포가 붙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여기 흰색 필름을 떼시고 바로 붙이시는데 그런 게 아니고 이 필름은 이제 마스크가 잘 펼쳐지기 위하게끔 지지대 역할을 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 부직포에는 에센스 함유량을 높이기 위해서 네, 부직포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 필름을 제거하시고 바로 사용을 하시는 분이 계신데 사실 그러시면 안 되고, 이 부직포를, 부직포가 이렇게 있죠. 부직포를 먼저 떼셔서 이 부분을, 이게 이제 진짜 셀룰로스 시트 부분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훨씬 더 많은 에센스가 묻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직포를 제거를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함유량이 차이가 나는 것이겠죠. 부직포를 제거한 다음에 얼굴에 부착을 시켜줍니다. 지금 여름이라 굉장히 더운데 붙이면 굉장히 쿨링감이 좋습니다. 이렇게 붙여서 그 다음에 흰색 필름을 그 상태로 이렇게 제거를 하시는 거죠.
이렇게 네, 이렇게 잘 붙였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붙여주시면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저희 상떼 수더 마스크는 사 세대 바이오 셀룰로스 시트 마스크입니다. 바이오 셀룰로스 시트 마스크는 코코넛 추출물을 압축 발효하여 만들어서 화상 치료제에 굉장히 널리 이용되고 있고 쿨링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 상떼 수더 마스크만의 성분에 대해서 제가 좀 공부를 해왔는데요. 살짝 알려드리자면 카모마일 꽃수가 진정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인체에 무해하고 진정 효과가 좋은 것이 바로 카모마일 꽃수죠. 그리고 그와 마찬가지로 뭐 수레국화꽃 추출, 구아야주 아주 좋은 성분이고, 알로에 베라 추출물, 병풀 추출물, 아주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추출물이죠. 미트리키리아 꽃 추출물, 베타글루칸, 호호바씨 오일, 판테놀, 그리고 시트 하나에 무려 삼십삼 그램의 에센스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우수한 성분들이 아주 많이 들어서 자신있게 권해드립니다. 자, 그 삼십삼 그램이 이렇게 말로 들었을 때보다 제가 직접 보여드리자면, 제가 지금 바르고 나서도 양이 얼마나 많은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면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나오나요? 이만큼 많은 양의 에센스가 남아있고 함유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남은 거 이대로 버리면 너무 아깝겠죠? 그러니까 목에도 바르시고 몸에도 바르시고, 목에도 바르고 다리에도 바르고 뭐 샤워를 하셔도 좋은 그 정도의 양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만큼 많은 에센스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전혀 제가 지금 한 십 분 정도 마스크를 붙이고 있었는데, 사실 셀룰로스 마스크는 훨씬 더 장시간 붙이고 계셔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 지금 마스크를 제거를 해볼게요. 초크초크한 피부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좀 전에 성분을 설명드리면서 잠깐 더 보충을 드리자면, 이 에센스가 왜 파란색인가, 이 수더 마스크도 왜 파란색인가, 어떤 향료나 색소가 들어간 것이 아니라 구아이 아줄렌이라는 성분 자체가 색깔이 이렇게 파랗습니다. 그 구아이 아줄렌이 어떤 성분이냐면 카모마일 오일에서 얻을 수 있는 성분이고, 민감한 피부를 편안하게 진정시키고 피부의 흔적 관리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피부 장벽 강화에 굉장히 큰 효능이 있는 성분이라고 보시면 되는 것이죠. 자, 끝으로 수더 마스크의 사용법과 설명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영상을 참조해 보시면은 네, 좋을 것 같고요. 자세한 사용법은 여기 뒷면에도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써있기 때문에 한 번쯤 읽어보신 분이라면 충분히 올바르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많은 사용과 후기 인스타에다가 꾸준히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